안녕하십니까, 불지입니다. 오늘은 신묘한 이야기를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. 오늘 도반님께서 절에 그 만덕에 있는, 부산 만덕에 있는 절에 생일 불공을 드리러 갔습니다. 아, 평상시 제가 같이 가야 되나, 제가 오늘은 그 출근을 한 관계로 못 가고 혼자 가셨는데 신묘한 경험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것은 무엇이냐? 아, 오늘 드린 불공에서는 그 나무아미타불 정근을 하지 않고 관세음보살 정근을 했다고 합니다. 스님께서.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는 그 특별히 어, 저번 저번 생일 불공에는 나무아미타불 정근을 해주셨을 때는 온 그 절 법당이 방광으로 다 뒤덮었는데 오늘 그렇게 방광이 나오지 않더랍니다. 개인적인 의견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고 난 뒤에 마지막에 영가단에, 영가단, 영가를 모신, 우리 조상 위패를 모신 곳을 말합니다. 영가단에 염불하다가 그때 어, 영가단에 할 때 마지막에 그 나무아미타불 정근을 중간에 이렇게 어, 합니다. 그때 그 도반님이 딱 느낀 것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탁 하니까 영가들이, 그 위패에 있는 조상들이 미소를 짓더라는 겁니다. 네. 그만큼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은 이 죽은 후의 세계는 다 알고 있는 겁니다. 그 영가들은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이 얼마나 수승한지를 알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 범부 중생은 단지 모를 뿐이고, 그래서 시방삼세 모든 부처님이 아미타 부처님의 사십팔 대 서원에 찬탄을 하신 것입니다. 여러분, 한두 분이 아니라 시방세계 시방삼세 모든 부처님이 찬탄하신 부처님, 아미타 부처님이십니다. 시방삼세 천불이라죠. 천불. 우리가 천배할 때 어? 음? 천명의 부처님께 절한다 그러지 않습니까? 시방삼세 부처님은 얼마나 많겠습니까? 그 부처님이 찬탄하신, 그 부처님이 찬탄하지 않으면 부처가 되지 않겠다고 하신 분, 아미타 부처님이 만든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 아미타바.